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사랑나무예요. 오늘 제가 제가 저번에 마인크래프트에서 이름을 사랑나무라고 지었잖아요. 저도, 저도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을 많이 보면서 마인크래프트 할 때 이름을 영어로 짓는 크리에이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영어로 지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거 마크 들어, 들어가면서 어, 언젠가 업데이트가 있을 예정입니다 라고 써있는 걸 봤는데 진짜 업데이트 되었어요. 이게 들어갈 때 봐봐요. 진짜 어, 업데이트 됐죠? 자, 일단 됐고, 오늘은 제가 왜 여기 와 있느냐, 야생을 하기 위해서 왔어요. 여러분들 야생 뭔지 아세요? 마-, 마을에서 생존하는 거예요. 일단 제 스킨은 구미호 스킨입니다. 일단 여기 빨리 나무를 캐서 야생을 해보도록 할게요. 나무 다 캐볼까? 어, 손에 왜 네임펜 묻었지? 자, 목, 자, 나무, 나무 이렇게 참나무 목재를 만들고 작업대를 만듭니다. 작업대를 하나 설치하고 막대기를 만들어줍니다. 어? 그리고 막대기를 두 개 놓고 도끼를 만들고 이렇게 만들고, 어? 자, 없네요. 막대기 더 만들고, 아예 이렇게 하고 삽을 하나 만들어주세요. 삽은 여러분들 이거 삽은 필-, 만들어도 되고 안 만들어도 되는데, 삽을 만들면은, 아, 그 뭐야, 삽을 만들면 이따가 땅굴에 들어갈 때 곡괭이로 흙을 파내는 것보다 삽으로 파내는 게 더 편해요. 어? 씨앗이다. 이 괭이 하나 만들어야 되나? 닭이네. 아, 이 검도 만들어야 되는데? 참나무 목도 더 만들고, 막대를 만들고, 검, 검을 만들게요. 검을 하나 만들고, 일단 검은 지금 필요 없는 거니까 이렇게 다 놔줄게요. 지금 필요한 건 도끼밖에 없어요.
이 집을 지어야 하는데 제가 보통 야생할 때는 집을 안 짓고 야생해요. 아이고. 자, 이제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근데 어, 저기, 저기서 어디냐? 저기 저기 보이는 저기 산 있잖아, 돌섬 있잖아요. 저기 가서 돌을 캐고 갑시다. 여러분, 그리고 나무 곡괭이 다 써서 이제 필요 없다고 절대 버리지 마세요. 나무 곡괭이는 이제 약해서 필요가 없다고 절대 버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중간중간 답답, 이게 서바이벌에서 답답, 중간중간에 답답하면은 게임 모드 쓸 거니까 좀 인정해주세요. 자, 삽을 파, 그냥 땅굴에서 돌 캘게요. 삽도 만들었는데. 먼저 이렇게 땅 이렇게 파주고 한 칸씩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밑에 돌이 나왔네요. 캐고 땅 곡괭이로 돌을 캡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건 좀비 나오지가 않아요. 몬스터가 나오지 않아가지고 이건 평화로움이라서 몬스터가 나오지 않아요. 일단 이거 열한 개를 캘게요, 저는. 왜냐면, 아, 작업대 여기다 하나 놔, 놔야겠다. 위에는 화로를 놓고 작업대는 그 위에다가, 그 밑에다가 놓을게요. 작업대를. 어? 나 여, 아. 화로를 하나 만들고. 아, 근데 저기 보니까 떼감 그거 있던데. 아, 나무도 캐야 돼, 씨. 돌 덜 캐야 돼. 아, 이제 됐다. 자, 일단 이렇게 있고, 저기 보니, 아까 그 돌섬에 보니까 석탄 하나 있던데 석탄 캐올까요? 돌곡괭이는 지금 필요 없으니까. 여기다 놓고, 저기 보니까 석탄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있다! 석탄. 검정 색깔의 석탄이에요. 근데 석탄을 캐려니까 물을 건너가야 돼. 어? 아, 맞아요. 여러분, 석탄을 캐면 인, 그 레벨을 줘요, 인챈트.
자, 석탄 일단 다섯 개 정도면 필요하, 끝나고. 아, 그리고 여러분, 몬스터도 나오지 않는데 왜 칼을 만들었냐면은 치킨 좀 잡으려고요. 어, 저기 치킨 한 마리 있다. 근데 이거 닭, 이 동물들은 곡괭이로 잡아도 상관없어요. 이리와. 깃털을 안 주네. 이 치킨, 이 닭을 잡으면은 깃털을 주거든요. 가-, 닭고기랑 깃털을 같이. 아, 화, 아, 석탄이 없어! 아, 석탄이래. 그, 그게 없어요. 횃불이. 아따, 이거 진짜. 이십 개 일단 횃불 얻었어요. 아, 근데 석탄이 다 써버렸네. 이거, 그것도 만들어야 되나, 상자? 아, 목재가 없네? 아자자자, 자자자자, 자자자자, 자자자자! 여기 왜? 얘 목재를 그냥 한다고 해서 구하는 게 아니고 캐야 돼요. 나무를, <laughs> 나무를 캐서 작업대에 올려놓으면은 목재가 나타납니다. 아이고야. 이게 원래 건축을 하려고 했는데 건축을 하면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그래가지고 건축은 패스하겠습니다. 상자에 놓으려면 위에 이거 부셔야 돼. 얘 부셔야 상자가 열려요. 자, 목재도 구해왔겠다. 상자 두 개를 만들게요. 일곱 개는 캤어요. 두 개를 만들었어요. 일단 이건 다 여기다 놓고 상자를, 그리고 지금 필요 없는 거는 여기다 놓게, 넣을게요. 아, 이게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그 피씨 게임으로, 피씨 게임이랑 비슷하게 바뀌었네, 이게. 흙은 혹시 모를까. 이거 여기다 놓고 치킨, 치킨. 자, 먼저 캘게요. 아이고! 횃불을 캐버렸다. 아이.
아, 근데 이게 좀 불편하다. P 마크가 습관돼가지고 좀 불편하네요. 나 저기 집어넣어. 자, 삼 더하기 칠은 사입니다. 아니, 칠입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 이게 필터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갑자기 협곡이 나와서. 아, 근데 여러분 이거 우리 영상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끝날 시간이 다 됐거든요! 응, 야생 더 하고 싶다. 하지만 <clears throat> 제가 다음 영상을 다음에서 야생을 하게 되면은 다이아 캐기 도전! 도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들 안녕!